안녕하세요. 디토플랜입니다. 오늘은 사무실 인테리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커피 브랜드 카페 051 프랜차이즈 본사의 서울지사 사무실입니다. 카페 051은 부산에서 시작된 커피 프랜차이즈의 브랜드로 경남 쪽에 벌써 250개가 넘는 매장을 오픈한 경쟁력 있는 커피 브랜드입니다. 카페 051 브랜드의 수도권 진출을 목적으로 서울지사 사무실을 60평 면적으로 30일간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전반적인 모티브는 부산 바다, 커피이고 레이아웃은 크게 사무공간, 상담공간, 교육공간으로 나누었습니다. 컬러는 크림화이트 스타코와 블랙 수성도장으로 무드의 반전 효과를 주었고 전체적으로 바다의 파도를 라운드로 형상화하여 각 요소마다 적용하였습니다. 입구 전실에 대형 영상 패널을 설치하여 하단의 모래에 파도가 밀려오는 착시와 해안가를 모티브로 한 플랜테리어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 웨이브 메탈을 설치하여 반전된 물결의 패턴을 적용하였습니다. 업무 공간은 천정과 바닥을 블랙의 라운드로 자연스럽게 경계를 나누었습니다. 상담실은 오픈된 미팅룸과 테이블의 가구 배치로 자유로운 동선을 연출하였습니다. 교육실은 이론과 실무 교육을 가능하도록 분리하였습니다. 실무 교육실은 실제 영업 중인 라운지 형태로 제작되었으며 이론 교육실은 상담실과 연결되는 벽에 큰 창을 넣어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오늘은 카페 051 서울지사 사무실 인테리어에 대해 보여드렸습니다. 사무실 인테리어는 사무실의 활용도에 따라 컨디션이 다르지만 인테리어 회사와 클라이언트의 끊임없는 소통과 공유된 자료로 완성도 있는 디자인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